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저희들의 삶을 늘 지켜주시고 언제나 우리 삶 가운데 때를 따라 돕는 은혜의 손길로 함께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이 감사의 고백이 늘 변함없는 고백이 되게 하시고 날 위해 십자가에서 몸바쳐 피 흘리신 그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과 섬김과 희생을 우리가 날마다 바라보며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 사실만으로도 감사하며 그 은혜와 기적을 통하여서 날마다 주님 더 닮아가기를 원하오니 우리의 심령 가운데 성령을 물붓듯 부어주시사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말하며 예수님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간절한 기도의 제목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그 마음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함께 기도하시는 성령의 위로와 그 성령의 일하심과 그 응답하심을 우리가 바라보며 오늘도 다시 한번 힘을 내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발자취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1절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마태복음 26장 1절로 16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다 마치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리라 하시더라. 그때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가야바라 하는 대제사장의 관정에 모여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이려고 의논하되 말하기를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래를 위하여 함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그때 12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라 하는 자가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말하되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느냐 하니 그들이 은 30을 달아주거늘 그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아멘.
예수님은 자신이 유월절 어린 양과 같이 인간들을 위하여서 대신 희생하는 그 대속의 제물로 바쳐질 것을 자기 자신이 피를 흘려야만 한다는 사실을 미리 제자들에게 예고하십니다. 본문 2절에 보시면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리라 하시더라. 유월절 어린 양의 제사, 그것은 곧 대속의 제물이 된다는 것이죠. 우리의 죄가 그에게 전가되듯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죄사함을 얻을 구원의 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서 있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이것이죠. 예수님께서 날 위해 대신 죽으셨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할 말 없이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게 아니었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이 자리에 있을 수가 없죠. 주님의 진노를 피할 수 없는 죄인이었는데 주께서 날 위해 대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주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늘 언제나 담대히 나아갈 수 있게 되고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신 것, 바로 예수님의 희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일에 대제사장인 가야바가 나오죠. 가야바. 이 사람은 이제 안나스, 그 전임자였던 안나스의 이제 사위였는데 매우 정치적인 수완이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유대교 지도자들이 그랬다는 것이에요. 로마 정권의 비위를 잘 맞추어서 어떤 그 제사장 가문의 정통성이라기보다는 그 시대에 얼마나 정치적인 수완을 잘 발휘했느냐에 따라서 대제사장이 될 수도 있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이 갈릴리 출신의 예수님 많이 따르니까 그걸 좀 제거해야 되겠다. 그러나 명절에 그 일을 진행하면은 민란이 일어날 거라는 것이 이제 우려가 되는 것이었죠. 그러면은 이제 로마 정부에서는 그런 그 식민지에서 종교 분쟁 아주 골치가 아프거든요. 그러니까 로마 정부로부터 비호를 받았던 인물이었기 때문에 그것만큼은 피해야 된다라는 것을 본문 5절에서 잘 보여주고 있죠.
인류의 죄, 아니 우리를 사시기 위해서 자기 목숨을 버리시면서까지 죽기까지 순종하신 예수님. 그러나 그 대척점에 있었던 대제사장 가야바는 자기 정치적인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얼마든지 자기 어떤 안위에 완전히 사로잡혀 있었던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의 길을 따라갑니다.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갑니다. 예수님을 닮아갑니다. 라는 신앙 고백은 바로 그런 길이에요. 나에게 주어진 기득권을 끝까지 고수하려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로 살아가신 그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죠. 그 예수님을 따라가는 길에 한 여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여인은 다름 아닌 옥합을 깨뜨린 여성인데요. 이게 마가복음과 요한복음에도 나와요. 특별히 이제 요한복음에서는 이 여인의 이름을 마리아라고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그 당시 이제 옥합이라고 하는 것은 여성이 혼인할 때 가져가는 지참금에 견줄 만한 그런 아주 귀한 것이죠. 그 광경을 보고 있던 제자들이 오늘 성경에 보니까 분개하여 이르되, 이야, 이게 무슨 짓을 저지르고 있느냐. 다들 한마디씩 하는 거예요. 이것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거든 하면서 막 한마디씩 하는데, 그 마음 가운데 그 속내가 무엇이었을까요? 물론 이제 가난한 자들에게 구제하는 것은 옳은 일입니다. 그 향유 거의 한 요한복음의 기록에 따르면 300데나리온의 가치가 있는데, 300데나리온은 보통 일용직 근로자의 1년치 연봉에 해당하는 금액인 것이죠. 그러나 이제 우리가 요한복음을 자세히 보시면 오늘도 이제 우리의 마지막 단락에 보시면 가룟 유다가 나오지 않습니까? 이 유다가 항상 이 돈을 맡았던 회계였거든요. 그 돈에 대한 어떤 그 탐욕 이런 것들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분명히 암시하고 있죠.
겉으로는 가난한 자들을 도와주는데 그들의 속내는 사실은 그 돈에 더 저거를 가지고 있으면 더 유용하게 쓸 수 있잖아요. 그런 어떤 효용의 가치로 경제적인 논리로 접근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는 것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의 대답은 어떻습니까? 10절에 보시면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이 효용의 가치로 볼 때 그것은 대단히 부적절한 일처럼 보이겠지만 그 여인이 예수님을 향해 갖고 있었던 사랑, 주님께 이것을 드려도 아깝지가 않다. 그 아깝지가 않은 사랑, 예. 사랑의 논리라는 것이죠. 이게 제자들은 효용의 가치와 경제적인 논리로 그것을 판단하고 있었지만 예수님은 전혀 다릅니다. 그 마음의 중심에 있는 사랑을 보고 계셨던 것이죠. 아무리 드리고 아무리 바쳐도 아깝지가 않는 사랑. 우리가 뭐 젊을 때, 젊은 날에 그런 사랑을 다들 경험하지 않습니까? 물론 그게 오래 가진 않죠. 하지만 주님을 향한 그 사랑도 그에 못지않게 우리가 갖고 있는 그 헌신과 주님을 향한 그 사랑, 이것이 정말 더 깊어져가고 더 깊어져가고 그래야 되는데 사실, 예. 그저 give and take라는 경제적인 논리로 주님과 이 여인의 관계를 우리가 설명할 수 없는 것이에요. 그 이면에는 사랑의 논리가 있다는 것이에요. 사랑. 아무리 드려도 아무리 바쳐도 아깝지가 않은. 그러나 그게 일방적이지가 않죠. 예수님도 마찬가지죠. 그 어떤 것으로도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신 자리가 바로 십자가 아닙니까? 예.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사순절 기간에 주님을 향한 나의 사랑이 어떠한가 되돌아보기를 바랍니다. 주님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계속 그냥 요구만 하는 그런 어린아이와 같이 떼쓰는 그런 사랑은 아닌가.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마리아처럼, 이 여인처럼 정말 드려도 아낌이 없고 바쳐도 전혀 아깝지가 않은 그러한 사랑, 그때 주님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온 천하 어디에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값비싼 향유를 예수님께 우리가 붓지는 못할지라도 우리의 마음이 그렇게 주님을 향한 사랑이 더 깊어져가고 날 위해 죽으시고 날 위해 목숨을 버리시면서까지 몸짓고 피 흘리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을 내가 사랑합니다. 그 십자가를 내가 사랑합니다. 우리 함께 그러한 고백으로 사순절 기간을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 여인의 사랑과 대조적인 가룟 유다가 이제 14절부터 등장하죠. 유다가 예수님을 왜 배반했을까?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자세히 알 수가 없습니다. 성경에 구체적으로 나오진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당시 제자들이 그랬던 것처럼 예수님이야말로 정치적인 메시아, 우리를 로마의 압제에서 벗어나게 해줄, 그런 식민지에서 벗어나게 해줄 정치적인 해방을 가져다 줄 메시아로 봤던 것이죠. 그러니까는 다들 예수님 왼편에 앉느냐 우편에 앉느냐, 누가 더 높으냐 서열을 따지고 있었던 그런 제자들의 모습 가운데 분명 계산이 빨랐던 유다도 있었을 것이에요. 그런데 자꾸만 시간이 갈수록 예수님이 내가 죽어야 된다, 내가 예루살렘에 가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 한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안 되겠다, 우리가 뭔가 행동을 취해야 되는 것이 아니야. 예. 그래서 예수님을 그렇게 팔아넘기면 예수님도 어떤 뭔가 행동을 취하시지 않을까. 물론 그러한 것을 우리가 상상해 볼 수는 있지만 성경에 그렇게 자세히 나와 있지 않지만 가룟 유다는 나중에 이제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되죠. 예. 그 안에 보면은 후회도 있고, 그 안에 보면은 어떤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그의 마음의 번뇌, 고민들을 우리가 엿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면 이 배신의 원인, 이 비극의 원인은 무엇입니까? 결국에는 예수님의 길, 예수님의 그 구원을 향한 예수님의 그 사명을 제대로 보지 못했던 것이죠. 그저 자기 유익을 위한 예수님, 우리를 정치적으로 해방시켜 주신 메시아로서만을 바라보고 있었던 것이에요. 그렇게 예수님을 오해하고 예수님을 자기를 위한 예수님으로 만들어버릴 때 그러한 비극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에요.
사실 너무나 당연한 얘기지만 우리가 기도를 열심히 하고 정말 하나님 앞에 엎드려 무릎 꿇고 때로는 금식하며 부르짖지만 그것은 내가 예수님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를 변화시켜야 하는 것이에요. 너무나 당연한 논리인데 우리가 그것을 가끔 잊어버리죠. 그저 예수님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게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를 변화시켜 주셔야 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바꿔주셔야 하는 것이에요. 내가 그것이 순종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나의 목적, 나의 유익이 아닌 예수님의 뜻과 예수님의 유익을 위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단지 주님의 목적대로 쓰임받고 그래서 모든 영광은 오직 주님께만 돌리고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라고 겸손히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깨달아야 되겠습니까? 나를 위한 예수님이 아니라 주님을 위한 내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게 오늘 하루도 쓰임받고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 십자가를 짊어지고 자기를 부인하며 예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뜻대로 주님의 목적대로 쓰임받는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원하오니 성령 하나님께서 늘 우리 마음 가운데 계시사 내주하여 주시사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능력과 지혜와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간절히 부르짖을 때마다 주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그 모든 일들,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며 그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기를 간절히 구하오니 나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일상을 통하여서 우리의 발걸음 닿는 곳곳마다 가정과 일터와 그 모든 삶의 현장마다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아름다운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